애국 시민 여러분, 삼복더위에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내일은 대한민국 헌법이 제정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제헌절입니다. 제헌국회가 대한민국 헌법을 만든 것을 기념하여 만든 제헌절에 국회가 과방위의 위원장 때문에 제대로 구성되지 않아 후반기 국회가 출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과방위 위원장을 누가 맡느냐 하는 것 때문에 국회가 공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여론 조작에 관여가 있는 여론 조사와 관련된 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를 누가 장악하느냐 하는 것 때문에 이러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권은 바뀌었지만 방송통신위원장은 민언련, 좌파, 극좌파 언론인에 의해서 장악되어 있고, 방송심의위원회 역시 위원장이 극좌파 언론인에 의해서 장악되어 있습니다. 공정한 선거를 관리해야 할 중앙선관위 위원들은 전원이 좌파 성향의 위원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온전한 국정수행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여론조사 기관들이 얼마나 여론조작에 앞서왔는지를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올려있는 91개의 여론조사 기관들은 대부분 문재인 정권 하에서 시작된 것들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사리사욕이 공정한 법집행에 의해서 빼앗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여론조사라는 이름의 여론조작을 일삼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통해서 압도적으로 자유우파 세력에게 권력을 준 부산 애국 시민들의 위대한 결단이 저들 한 줌도 되지 않는 좌파 왜곡 세력들에 의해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제헌절이 무엇입니까? 내일 제헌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길가에 세워진 꽂혀진 태극기가 부끄럽게도 제헌절 74주년의 뜻에 맞지 않게 대통령을 지냈던 문재인이라는 자는 국제법과 헌법에 어긋나는 짓을 일삼아왔지만 국민의 혈세로 그의 주변을, 그것도 자신이 셀프로 만든 그런 경호법을, 경호 규정을 고쳐서 만든 엄청난 국세의 낭비를 몰아가면서 경호를 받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에 따르면 북한에 살고 있는 주민이라 할지라도 귀순 의사를 분명히 밝히면 그는 당연히 헌법에 의해서 보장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런데도 귀순 의사를 명백히 밝힌 북한의 젊은이를 수갑도 아니고 쇠사슬로 묶어서 입에 재갈을 물리고 눈에 안대를 가려서 어디로 간다는 말도 없이 경찰 특공대의 호송하에 사지인 북한으로 강제 북송한 것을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그렇게 행하도록 하였으니 어떻게 그를 차마 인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유엔에서는 문재인을 국제사법재판소에서 문재인을 국제법을 어긴 반인권 범인으로서 소환해야 한다고 지금 주장이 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또한 동해안의 어민, 동해안의 젊은이들 강제 북송에 이어서 서해안에서 공무 중인 공무원이 표류하다가 북한군에 의해서 사살되는 이런 끔찍한 만행을 겪었다는 사실을 보고받고도 이것을 김정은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공무원 북한군에 의해서 사살되고 시신에 기름을 부어서 불태워지는 만행을 겪었다는 이러한 것을 감추고 그 끔찍한 김정은 일당들의 죄상을 은폐하기 위해서 서해 공무원에게 월북 조작을 한 이러한 조작범이 반인륜적이고 반인권적이며 국제법을 어긴 이런 문재인을 두둔하는 자들이 여전히 국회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통령을 바꿨다고 해서 정권을 탈환했다고 해서 대한민국이 바로 잡힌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국가의 여러 요소 요소에 문재인이가 알박기를 해놓은 권력자들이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여론조사를 빙자한 여론조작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여론조사를 통해서 여론조작을 일삼는 저들은 2017년 5월 9일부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문재인의 임기와 더불어 여론조작의 도구로 악용이 되고 있는 여론조사가 지금 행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주변을 둘러서 물어보십시오. 과연 누구를 지지하고 있는지, 대한민국의 대통령 윤석열을 지지하는지 아니면은 저 양산에 틀어박혀서 여전히 거짓말을 삼고 있는 문재인의 그러한 행태를 지지하는지, 어느 누구도 윤석열 국정 지지도 32%를 믿을 수가 없다는데 어떻게 여론 조작은 32% 지지니 어쩌니 하면서 국민들을 현혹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좌파 언론인들에 의해서 장악된 공영방송들은 사상 최고의 외교 성과라고 할 수 있는 나토 정상회담에서의 그러한 공로를 깎아내리고 나토 정상회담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국위가 선양되었음에도 돌아온 것은 여론 조작과 언론 방송에 의한 확대 재생산으로 지지율 하락이라고 하는 황당한 현실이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5년 동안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매년 100조 원의 국가빚을 늘려서 도대체 누구의 배를 채운 것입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여론조사기관을 철저하게 전면 수사를 통해서 여론조작의 혐의가 있는지를 밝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는 방송통신위원장을 즉각 사퇴시켜야 합니다. 그들에 의한 언론 조작을 철저하게 수사, 처벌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연도에 휘날리는 태극기에 부끄럽지도 않은지 여의도에 잠식하고 있는 종북 주사파 세력들은 대한민국 정체성에 반하는 짓거리만을 일삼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어떻게 자유 대한민국을 찾아서 귀순한 젊은이들을 흉악범으로 조작을 해서 몸에 수갑도 아닌 쇠사슬로 몸을 묶고 눈에 안대를 가리고 입에 재갈을 물려서 북한으로 가지 않겠다고 뒷걸음을 치고 머리를 땅에 박아서 피투성이가 되도록 자해를 할 그러한 사람들이 어떻게 귀순 의사가 없다고 그런 식의 거짓말로 대한민국 국민을 속일 수가 있었단 말입니까? 그들은, 문재인과 그 하수인들은 역사와 민족을 속인 흉악범입니다. 그들이 바로 흉악범입니다.
문재인은 즉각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헌법을 파괴한 민족의 반역자 문재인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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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2020년 3월 15일에 행해진 총선은 명백히 불법이었다는 것이, 부정에 의해서 저질러졌다는 것이 밝혀졌지만 여전히 단 한 건도 선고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의도를 장악하고 있는 자들은 불법 점거한 자들입니다. 부정 불법 국회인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금배지에 집착하는 동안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선을 승리했다고 지선을 완벽하게 장악했다고 우리가 뒷짐지고 있을 수는 없기에 우리는 이렇게 삼복더위에 거리로 나섰습니다. 누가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있습니까? 종북 주사파 세력에 의해서 장악된 국회, 종북 주사파 세력에 의해서 장악된 방송통신위원회, 종북 주사파 세력에 의해서 장악된 여론조사심의위원회, 방통심의위원회, 이들 모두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사실을 조작하고 왜곡하는 이러한 세력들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역사를 왜곡하고 사실을 조작해서 국민들의 입과 귀를 가리는 저들은 역사의 이름으로 단죄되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 시민 여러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불법 부정 국회를 당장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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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산하라!